책상 위 정리가 고민이라면 시스맥스 올리오 책꽂이 삼 단이 정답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톤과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좁은 공간에도 부담 없이 놓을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. 삼 단 구조로 자주 쓰는 책부터 노트, 문구류까지 체계적으로 분리 정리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이 확실히 높아집니다. 특히 깊이 있는 서랍 세 개는 포스트잇, 볼펜, 유에스비 등 자잘한 물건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어 책상 위가 한층 더 정돈됩니다. 튼튼한 플라스틱 재질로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며 모서리 마감이 둥글어 안전성까지 챙겼습니다. 조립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고 가격도 일 점 팔만 원대의 합리적인 가성비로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공부용 책상이 확실히 깔끔해졌다, 서랍 덕분에 자잘한 물건 정리가 편리하다 라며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책상 위 정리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실용적이고 세련된 아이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